안녕하세요. 차,또바기입니다. 이번에 드디어 S클래스의 영원한 라이벌 풀체인지가 된 칠 시리즈를 만나고 왔는데요. 칠 시리즈의 첫 인상은 이번에는 S클래스를 이길 수도 있겠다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비엠더블유가 작정하고 만든 것 같았습니다. 다만 현재 풀체인지가 된 칠 시리즈는 실제로 판매되는 모델이 아니다 보니 기능들을 확인하는데 제한이 있어 간단하게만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풀체인지된 칠 시리즈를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칠 시리즈의 디자인도 angel eye 주간 주행등과 대형 kidney 그릴로 인해 비엠더블유의 아이덴티티가 아주 잘 나타나 있으면서 나이 상관없이 어느 누가 오너가 되더라도 세련되고 날렵한 디자인이라고 생각되었는데, 이번에 풀체인지된 칠 시리즈의 디자인도 디자인 자체는 비엠더블유스러운 날렵하고 세련된 디자인에 고급스러운 요소들을 대폭 추가하여 나이 상관없이 어느 누가 타고 다녀도 아주 멋있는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면부터 살펴보자면 주간 주행등과 대형 kidney 그릴을 감싸고 있는 iconic glow가 많은 시선을 끄는데요. 새롭게 바뀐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주간 주행등은 스와로브스키 크리스탈 라이트가 내장되어 일반 주간 주행등처럼 하얀색 라이트만 점등되는 것이 아닌 시간차를 두면서 보석처럼 빛이 나는 것처럼 만들어져 기함급 차량에 어울리면서 벤틀리에서나 볼 수 있는 디테일이 칠 시리즈에 적용되어 있습니다. 주간 주행등 아래에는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장착되어 있는데 레이저 라이트가 아닌 점은 조금 의아하였습니다. 대형 kidney 그릴은 기존 칠 시리즈와 비슷하거나 조금 더 큰 크기를 가지고 있으며 엔진룸 열에 따라 작동하는 active shutter 그릴 기능과 에스 식스에서 처음 장착되었던 iconic glow를 업그레이드하여 면발광으로 그릴을 깔끔하게 감싸고 있어 시선을 가게 만들었습니다. 범퍼 하단부는 M 스포츠 패키지의 적용으로 아주 날렵하고 공격적인 디자인을 보여주면서 공기 저항을 줄이기 위한 에어커튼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이 세븐의 전면 디자인은 기존 칠 시리즈의 디자인보다 날렵함보다는 점잖은 디자인으로 되어 있으며 공기 저항을 줄이기 위해 대부분의 구멍이 막혀 있었습니다. 옆면에는 M 배지가 있으면서 도어 아래에는 초음파 센서들이 장착되어 있는데 이 센서들은 도어가 자동으로 열리고 닫힐 때 장애물을 감지하는 센서입니다. 도어에는 지문인식 버튼이 있으면서 지문인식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도어가 열리거나 닫힙니다. 도어가 자동으로 열고 닫힐 때 속도는 답답하지 않을 속도로 작동하는데 수동으로 열고 닫을 때는 힘이 조금 약하신 분들은 열고 닫기 힘들 정도로 도어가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후면 디자인은 미래에서 온 것 같은 디자인을 보여주는데 비엠더블유 마크가 돋보이는 후미등은 아주 고품질의 엘이디로 되어 있으며 입체감이 느껴지는 디자인과 함께 얇은 크롬으로 장식하여 아주 고급스럽게 느껴졌습니다.
범퍼 하단부는 디자인이 아주 과격하게 되어 있고 아주 많은 크롬으로 장식되어 있으며 아이 세븐의 범퍼 하단 디자인은 전면과 마찬가지로 과격함보다는 완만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휠은 앞 이오오 사십 이십일 인치, 뒤 이팔오 삼오 이십일 인치의 휠이 장착되어 있으며 아이 세븐에도 동일한 사이즈의 휠이 장착되어 있지만 휠 디자인은 더 날렵하게 느껴졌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신형 칠 시리즈의 실내 디자인은 영상보다 더 이쁘면서 화려하고 고급스러웠는데 솔직히 S클래스보다 깔끔하면서도 더 고급스럽게 느껴졌습니다. 신형 칠 시리즈의 실내 디자인 구성은 십이 점 삼 인치 엘시디 계기판, 십사 점 구 인치 center fascia curved 모니터, M 스포츠 steering wheel, 전자식 기어, ambient light, 금속 발광 door scuff, 크리스탈 실내 trim, comfort 메리노 가죽 시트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과 center fascia 모니터는 아이포, 아이엑스에 장착되어 있는 것과 비슷하였습니다. 계기판은 최신 비엠더블유의 디자인으로 되어 있으며 화려한 애니메이션과 좋은 시인성을 보여주고 center fascia 모니터는 curved 디자인으로 되어 있으면서 실제 시인성도 역시 만족스러웠습니다. M 스포츠 steering wheel은 아이엑스의 hexagonal steering wheel과는 다른 조금 더 깔끔하게 디자인되어 있고 paddle shift의 크기는 기존과 비슷하지만 왼쪽 paddle shift에 boost mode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자식 기어도 아이엑스에서 봤던 디자인으로 블랙 high glossy로 주변을 마감하여 더 고급스러우면서도 깔끔하게 느껴졌습니다. Ambient light는 정확한 색의 개수는 확인할 수 없었지만 지금까지 출시한 자동차 중에서 제일 고급스럽고 화려한 실내를 보여주었습니다. 기존 ambient light를 생각하면 떠오르는 브랜드가 메르세데스 벤츠였는데 최신 기종인 이큐에스의 ambient light도 화려하면서도 능동적인 움직임을 보여주는데 신형 칠 시리즈의 ambient light는 그라데이션의 표현도 좋고 정말 보석 같은 느낌이 들어 아주 고급스럽게 느껴졌습니다. 현재 보시는 영상처럼 화려하면서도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ambient light를 보여주는데 정말 ambient light에 인색했던 비엠더블유가 맞나요? 실내 재질은 실제 판매되는 차량과 다소 차이가 있겠지만 카본 trim은 ambient light와 아주 잘 어울렸으며 wood trim은 깔끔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제가 그동안 BMW 차량에서 지적했던 저렴하게 느껴지는 플라스틱 재질들이 모두 크리스탈로 변경되었으며 특히 도어 버튼들과 steering wheel의 버튼이 드디어 블랙 high glossy로 변경되어 고급스러워졌습니다. 크리스탈로 이루어진 부분은 center fascia 다이얼, 전자식 기어, 볼륨 버튼까지 크리스탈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일 열 시트는 컴포트 시트가 장착되어 있으며 모든 도어는 자동으로 작동하고 자세한 부분은 실제 시승을 통해 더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 시트도 컴포트 시트가 장착되어 있고 이 열 도어에 있는 엘시디를 통해 차량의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으며 도어를 자동으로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공간은 long body 모델답게 아주 광활한 공간을 보여주며 이 열의 탑승객을 위한 모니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모니터를 사용하지 않을 때는 파노라마 루프에 있으며 파노라마 루프에도 ambient light가 작동합니다. 모니터의 크기는 삼십일 인치로 지금까지 출시한 차량 중에서 제일 큰 크기를 자랑하고 해상도는 팔 케이로 아주 고화질로 영상을 시청할 수 있으며 현재 오티티를 지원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모니터의 비율이 삼십이 대 구로 가로가 조금 길게 느껴져 영상 비율에 따라 전체 화면을 사용할 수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편의 사양은 알아볼 수 없었지만 신형 칠 시리즈의 트렁크는 백이십오 센티미터의 캐디백 세 개 정도, 아이 세븐의 트렁크는 백이십오 센티미터의 캐디백 두 개 정도는 무난하게 수납이 될 것 같고 오디오는 바워스 앤 윌킨스가 장착되어 있는데 음질이 더 개선되었다고 하니 기대가 됩니다. 자, 신형 칠 시리즈와 아이 세븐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시청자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신형 칠 시리즈가 어떠신가요? 이번에는 과연 칠 시리즈가 S클래스를 넘어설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데 신형 칠 시리즈의 사전 계약은 칠월 칠일이며 정식 출시는 십일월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상 신형 칠 시리즈와 아이 세븐의 프리뷰였습니다. 제가 좋은 영상을 더 열심히 만들 수 있도록 구독과 후원 부탁드리며 간결하고 담백한 자동차 리뷰어 차또박이였습니다.